안녕하세요 여러분, USA car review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슈퍼카와 럭셔리 모터홈에서 잠시 벗어나 하늘을 지배하는 새로운 전투 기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2026년 형 KAI LAH-1 Miron 공격 헬리콥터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이 개발한 이 헬리콥터는 현대전에서 요구되는 민첩함과 강력한 화력을 동시에 갖춘 차세대 경공격 플랫폼으로 슈퍼카 못지않은 혁신적인 기술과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LAH-1 미론은 에어버스와의 협력을 통해 EC-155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대한민국 육군의 구형 MD-500 및 AH-1 계열 헬리콥터를 대체하기 위해 탄생했습니다. 크기는 작지만 기동성과 다목적 운용 능력, 그리고 최신 전자 장비를 탑재하여 전장 환경에서 놀라운 성능을 발휘합니다. 외형적으로는 콕핏과 로터 시스템이 새롭게 설계되어 세련된 군용 실루엣을 보여주며 동체 양옆에 stub wing을 통해 무장 탑재 능력을 확보했습니다. 승무원 2명이 기본이지만 필요시 최대 10명이 완전 무장 병력을 수송할 수 있어 단순한 공격 임무를 넘어 정찰, 수송, 근접 항공 지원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센서와 전자장비 또한 최신 수준입니다. 기수에는 전자광학 및 적외선 탐지 장치가 장착되어 있으며 목표 획득 및 지정 시스템, 조종사용 헬멧 장착 디스플레이, 그리고 레이더, 레이저 미사일 경보 수신기와 chaff 및 flare 발사 장치까지 포함된 자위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4축 자동비행 제어 시스템을 통해 조종사의 피로를 줄이고 전투 상황에서의 안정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무장은 더욱 강력합니다. 기수 하부에 장착된 20mm 3연장 기관포는 근접 교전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stub wing에는 70mm 로켓 포드와 대전차 유도탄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자체 개발한 중검 대전차 미사일은 사거리와 관통력이 뛰어나 전차와 장갑차를 원거리에서 정밀하게 제압할 수 있습니다. 필요시 채공형 무기까지 운용할 수 있어 임무 수행의 유연성이 극대화됩니다. 개발 연혁을 살펴보면 2019년 시제기가 첫 비행에 성공했고 혹한기 및 다양한 시험을 거쳐 2024년 말부터 대한민국 육군의 초도 양산기가 인도되었습니다. 현재는 교육 및 전술 적응 훈련에 투입되고 있으며 앞으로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와 전자 장비 개선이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자동차와 모터홈을 주로 다루는 우리 채널에서 왜 이런 헬리콥터를 소개하느냐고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슈퍼카가 최고의 랩 타임을 위해 최적화된 설계 철학을 보여주듯 미론 또한 전장의 요구를 만족시키기 위해 경량화, 강력한 동력, 첨단 전자장비, 그리고 맞춤형 무장으로 완벽히 최적화된 결과물이기 때문입니다. 핵심 제원을 간단히 정리하면 승무원 2명, 최대 10명 수송 가능, 기수 20mm 기관포, 70mm 로켓, 중검 대전차 미사일, 첨단 전자광학 및 자위 시스템, 그리고 2024년부터 본격 배치가 시작된 최신 경공격 헬리콥터라는 점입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형 KAI LAH-1 미론은 아파치처럼 중무장 대형 공격 헬기는 아니지만 기동성과 정밀 무장 능력을 모두 갖춘 스마트한 경공격 헬리콥터입니다.
한국의 항공우주 기술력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기체로서 앞으로 더욱 주목받을 모델임이 분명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고 앞으로도 자동차뿐만 아니라 이렇게 특별한 기계들을 만나보고 싶으시다면 꼭 구독해주세요. 여기는 USA 카 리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